80세의 벽을 넘어서는 방법 세 번째, 참지도 말고 무리하지도 말자. 80세가 넘으신 분들을 부검해보면 누구나 몸 어딘가에 암이 작게 남아있고 치매가 진행되고 있으며 동맥경화 같은 질병 하나 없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해요. 80세가 넘게 되면 아무리 건강한 몸이라도 이미 상당 부분 제 기능을 못하고 병이 발생할 수 있는 요인들을 누구나 가지고 있다는 거죠. 언제 무슨 병이 생길지 모르고 오늘 건강하다가도 내일은 일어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마디로 건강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참지도 말고 무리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먹는 양을 줄이세요. 맵고 짜고 단 것은 피하세요. 기름기 많은 건 먹으면 안 됩니다. 이런 얘기는 60대까지는 효과가 있지만 80세를 넘기면 전혀 도움이 안 되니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먹고 싶은 욕구는 몸이 필요하다는 것이니 입에 당기는 음식은 드세요. 체중 조절한다고 굶거나 식단 관리하지 마세요. 살이 좀 찐 사람이 오히려 더 오래 산다는 통계도 있어요. 야채가 건강에 좋다고 매일 풀떼기만 드시지 마시고요. 나이 드실수록 단백질 보충을 위해서 고기 많이 드셔야 해요. 또 술이 몸에서 받는다면 드시고 싶은 대로 드세요. 아침, 점심, 저녁 삼시세끼 술을 드시는 것은 안 되겠지만 하루 반주로 한 번 정도 드시는 것은 괜찮아요. 대신 80대 이후는 골밀도가 낮아져서 넘어지시면 골절될 수 있으니 술 드시고 넘어지지 않을 정도로 조심해주세요. 또 80대를 목전에 두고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요. 오히려 무리해서 운동하다 체내에 활성산소가 만들어지게 되어 노화를 촉진할 수도 있어요. 열심히 운동하는 것은 60대까지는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80세를 목전에 두면 별다른 도움이 되지 않으니 가능하시면 그냥 가벼운 산책 정도면 충분해요. 80세의 벽을 넘어서는 방법 네 번째, 건강검진을 받지 말자. 80대를 목전에 두고 건강검진을 받아보면 정상으로 나오는 수치보다 비정상으로 나오는 수치가 더 많은 것이 일반적이에요. 건강검진에서 정상 수치라는 것은 평균치에 가깝다는 얘긴데요. 비정상 수치라는 것은 평균치보다 높거나 낮은 것을 의미하고요. 우리가 이 평균의 함정에 빠져서 사는데요. 정상 수치라는 것은 남녀에 따라 다르고 환경이나 체질에 따라 다르고 나이에 따라 다르고 체형에 따라 다르고 생활습관에 따라서도 다른 거예요. 어디까지가 정상이고 어디까지가 비정상인가가 문제가 아니라 정상 수치에도 건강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고 비정상 수치에도 건강에 전혀 문제가 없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80대에 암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바로 수술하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수술하고 나서 암은 치료가 되더라도 이전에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몸 상태가 그 수술을 견딜 만큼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수술을 하니 암세포는 없앴더라도 건강이 나빠져서 그때부터 누워서 지내게 되는 거죠. 나이가 80이 넘으면 신체 활동이 더디기 때문에 암에 걸렸더라도 진행 속도가 더디고 전이도 거의 되지 않는 편이에요. 그러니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지 않고 고통도 심하지 않다면 수술하기보다는 관리하면서 지내는 것이 노후를 위해 나을 수도 있어요. 80대를 목전에 두고 비정상 수치가 나와도 생활하는데 별 무리가 없다면 그게 정상 수치인 거예요. 비정상 수치가 나왔다고 재검사하거나 이 수치를 정상으로 만들겠다고 과다진료, 과다치료, 과다복용으로 이어진다면 오히려 이제까지 잘 버텨준 건강을 잃을 수도 있어요.
80세의 벽을 넘어서는 방법 다섯 번째, 맞는 의사를 찾자. 의사는 환자의 이야기를 듣거나 전반적인 몸 상태를 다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검사 결과로 나온 수치만을 보고 판단하고 처방을 하게 돼요. 혈압이 높으니까, 당 수치가 높으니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니까 하면서 이런저런 치료를 하고 약을 먹으라고 하는 거죠. 심지어 조그만 혹이나 암, 종양이 발견됐다고 수술을 받아야 한다며 장기 일부를 잘라내기도 하고요. 70세까지는 그럭저럭 체력이 있으니까 버틸 수 있지만 80세 전후가 되면 이렇게 무리하게 약을 먹고 수시로 수술대에 오르는 것은 오히려 남아있는 체력마저 소진시키고 수명을 단축시키는 요인이에요. 그래서 80대가 되면 잘 맞는 의사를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내가 보내고 싶어하는 노후를 이해하고 거기에 맞는 방향으로 움직여주는 의사를 만나야 하는 거죠. 수술을 원하지 않는데 수술 외에 방법이 없다고 딱 잘라서 이야기하는 의사는 맞지 않는 의사예요. 처방해준 약을 먹고 몸 상태가 나빠진 것 같다고 해도 힘들더라도 좀 참고 계속 복용하라는 의사도 맞지 않는 의사예요. 교과서적인 수치와 검사 결과만 믿고 환자 개인이 느끼는 몸 상태는 생각하지 않는 건데요. 이런 의사는 자신과 맞지 않는 의사니 피해야 해요. 그렇다면 자신과 궁합이 잘 맞는 의사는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만약 처방해준 약을 먹고 몸 상태가 오히려 안 좋은 것 같다고 얘기하면 약이 잘 안 맞는 것 같네요. 다른 약으로 바꿔보겠습니다 하거나 그렇다면 양을 좀 줄여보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일단 우선적으로 고려할 수 있는 의사예요. 나이 드실수록 병원에 자주 가게 되는데요. 의사도 사람이라 만났을 때 이야기도 잘 들어주고 왠지 믿음이 간다면 자신과 잘 맞는 의사일 수 있어요. 그러니 좀 젊은 우리 50대 60대 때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면서 많은 의사를 만나보는 게 좋아요. 본인과 잘 맞는 병원과 의사를 알아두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80세의 벽을 넘어서는 방법 여섯 번째, 약은 최소한으로 먹자. 병원에 가면 각 과마다 전문의가 있는데요. 심장 전문의, 간 전문의, 흉부 전문의, 관절 전문의 등 각 과마다 해당 전문의가 진료를 하고 또 거기에 알맞다고 하는 약을 처방하게 돼요. 처방을 잘할수록 약의 숫자와 양은 점점 많아져서 한 번에 먹게 되는 양이 한 움큼씩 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약이 약이 되는 것이 아니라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이런 장기별 전문 진료 체계는 60대까지는 효과가 있지만 80대 전후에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요. 예를 들어 순환기 전문의가 진료를 하고 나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니 낮춰야 한다고 해요. 그러나 콜레스테롤 수치를 약으로 낮추면 면역 기능이 저하되고 암이 진행되기 쉬우면서 감기나 독감에도 쉽게 걸려요. 혈관계 이상으로 죽는 게 아니라 암이 진행되거나 폐렴으로 죽게 될 수 있는 거죠. 혈압이 높다고 혈압을 낮추는 약을 먹게 되면 80대의 좁아진 혈관 속으로 혈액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혈액을 통해서 흐르는 산소와 영양분이 전신세포 골고루 전달되지 못하다 보니 특히 뇌가 저산소 저혈당 상태가 되어 위험해질 수가 있어요. 이처럼 80대에는 혈압과 혈당치가 높다면 다소 높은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좋을 수 있어요. 약은 필요할 때 필요한 양을 최소한으로 먹으면 돼요. 머리가 아플 때 두통약 먹으면 되고 위가 아프면 위장약 먹으면 되고 소화가 안 되면 소화제 그때그때 먹으면 되는 거예요. 노년이 되면 여러 가지 약을 한 움큼씩 매일 시간 맞춰 규칙적으로 돌아가실 때까지 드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게 먹는 게 당연하다고 믿지만 이렇게 여러 가지 약을 장기간 복용하는 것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 의학계에서도 확실히 조사된 결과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지금까지 80세의 벽을 넘어서는 방법 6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80세가 넘으면 이것저것 가리지 마시고 하고 싶은 일 하고 먹고 싶은 건 먹고 마음 내키는 대로 몸 가는 대로 자유롭게 사시는 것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할게요.